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준인TV 무엇이든 도전한다. 오늘도 칵테일 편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로 잭콕입니다. 잭콕은 잭 다니엘스, 이 잭 다니엘스와 콜라를, 코크, 콜라를 섞어가지고 만드는 하나의 칵테일 종류가 되겠습니다. 일반인들 가장 많이 먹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술은 바로 잭 다니엘스. 자, 이 잭 다니엘스는 이 지구상에서 가장 많이 팔린 그런 미국의 하나의 위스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잘 아시죠? My Way를 부른 프랭크 시나트라를 비롯한 많은 뮤지션들이 이 잭 다니엘스를 아주 좋아하는 그런 뮤지션의 위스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잭 다니엘스의 연간 생산량은 약 2억 병이라고 합니다. 엄청나죠? 약 160개국에서 지금 팔리고 있다는 술입니다. 자, 이 위스키를 만든 사람은 바로 이 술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잭 다니엘입니다. 잭 다니엘인데요. 이 병을 그 당시에 이렇게 네모로 만든 이유가 있답니다. 마차에서 이 술이 굴러가지 않도록 이렇게 네모로 만들어 가지고 그런 아이디어를 잭 다니엘이 냈고요. 이 블랙으로 한 것은 남성의 하나의 기백을 좀 상징하는 그런 의미에서 검은색 그런 상표를 사용하게 돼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많이 팔리게 된 그런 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잭콕을 맛있게 만드는 법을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새롭게요. 이 잭콕은 자, 이렇게 콜라를 타야 되는데요. 오늘 두 가지 종류 콜라를 한번 타가지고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먼저 한 잔은 코카콜라에서 타보고요. 다른 한 잔은 펩시에서 타가지고 똑같이 비율을 똑같이 해가지고 이 두 개의 맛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하이볼 잔에다가 얼음을 5개씩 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5개씩 하고요. 자, 여기에 잭 다니엘스를 30ml씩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여기를 콜라를 같은 양으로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8.
다음은 펩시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펩시도 잭 다니엘스랑 콜라를 1:4 비율로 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기다 넣고, 자, 가니쉬로 라임을 하나씩 똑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가지고, 자, 이쪽이, 자, 코카콜라고요. 이쪽이 펩시입니다. 자, 저는 어디 건지 알고 있겠죠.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부터 A부터 먼저 보십시오. A. 자, 그게 A입니다.
A가 싱거운데.
자, B를 다시 뭐 어떤 게 아니, 어떤 게 더 입에 맞으신가요?
B입니다.
아, B요. 아, 예.
자꾸 그거를 하니까.
아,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제 입맛에는 거의 차이가 잘 못 느끼겠는데, 그래도 저는 코카콜라 쪽이 조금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집사람은 이 펩시 쪽이 더 입에 좀 맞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승부로 하겠습니다. 오늘 잭콕, 자, 이것으로 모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여보, 진짜 어떤 게 더 맛있어?
B가 좀 더 그놈이나 그놈이나.
그놈이나 그놈이나 비슷하다.
원래가 크기가 다 맛있고.
<laughs>